이것도 보세요. 이게 뭘 못돼도 오, 육 년 됐어요. 하얗잖아, 그죠? 원래는 빨간데 목질화돼서 하얘. 이거는 그만큼 이제 경화가 된 거야. 사람으로 치면 혈관이 다 막힌 거야, 거의. 근데 나머지 가지들은 다 빨갛잖아, 그죠? 오래 올라온 가지들이야. 어리잖아. 근데 얘들은 벌써 여기서 일 단, 이 단, 삼 단 가지가 엄청 많잖아요, 위에. 가지가 엄청 많어. 이렇게 키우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잔가지가 엄청 많잖아. 여기만 해도 잔가지 봐봐, 이거. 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또 잔가지에는 다 이렇게 꽃눈이 맺혀요. 엄청 달려, 그래고. 근데 크기가 작아. 이것도 꽃눈 엄청 달렸잖아. 근데 이런 거는 겨울에 있잖아. 이런 잔가지 다 쳐줘야 돼. 이런 거 다 쳐주고 위에만 남겨야 돼. 요거, 요거, 요거하고 요거 두 개만. 이것도 여기 겹치니까 쳐주고. 그 다음에 수확한 다음에 이거 밑둥을 그냥 잘라버리는 거예요, 여기를. 그러면 이렇게 새 가지들이 쫙 올라와. 더 올라와. 여기서 따는 과일들은, 노후가지에서 수확한 과일들은 크기가 일단 작고 맛도 떨어지고 안 좋아요. 상품성이 없어. 여기도 이제 구분되죠? 이거 오래된 거잖아, 그죠? 이게 한 삼, 사 년 된 것 같고, 요것도 이제 올해 겨울에 잔가지들 쳐주고 수확한 다음에 내년에 쳐내버려야지. 그래서 이렇게 신초를 받아야지. 신초, 저, 저, 새순을 신초를 받아서 거기서 수확하는 걸로.